보험 하나만 고르라면 대부분 실손보험이라고 합니다. 왜 국민보험일까요? 실손보험은 1999년 판매 시작 이후 거의 국민 절반이 가지고 있는 보험이에요.
내가 병원에서 쓴 실제 의료비를 약관에 따라 80에서 90% 돌려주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실손, 즉 실제 손해보상이라는 이름이 붙었죠. 실손보험은 국민에게는 꼭 필요한 보험이지만 보험사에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.
그래서 나온 게 4세대 실손. 병원비 많이 쓰면 보험료가 더 오르고 적게 쓰면 덜 오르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. 구실손은 비싸고 4세대는 저렴합니다. 그럼 누가 전환해야 할까요?
구실손은 보험료가 비싸서 나이 들수록 부담이 큽니다. 반면 4세대 실손은 보험료가 저렴합니다. 하지만 병원비를 많이 쓰면 보험료가 더 오르고 보장 범위도 줄어듭니다. 병원을 자주 다니는 분이라면 구실손을 유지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건강해서 병원 잘 안 가는 분이라면 4세대로 전환해 보험료를 절약하는 게 좋습니다. 내 건강 상태와 병원 이용에 따라 유지할지 전환할지 꼭 점검해보세요.